안녕하세요. 힐링마을입니다. 요즘 TV 볼륨이 점점 커지신다거나 가족이 하는 말을 자주 되묻는 분들 계신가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래라고 넘기기 쉽지만 귀가 잘 안 들리는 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오늘은 노년기 난청의 원인과 예방법, 그리고 귀 건강을 지키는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노년 난청이란? 노년 난청은 60세 이후 청각신경이 서서히 약해지면서 소리를 인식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가장 먼저 사라지는 건 고음역대의 소리, 즉 여성의 목소리나 어린이 말소리, 새소리, 초인종 등이 잘 안 들립니다. 통계 65세 이상 인구의 약 40% 이상이 경도 이상의 청력 저하를 겪고 있습니다. 귀가 안 들릴 때 나타나는 초기 증상. 대화 중 자주 뭐라고요? 되묻는다. TV, 라디오 볼륨이 점점 커진다. 전화 통화가 힘들다. 여러 사람이 말하면 구분이 어렵다. 귀가 자주 먹먹하다거나 삐 소리가 난다. 이런 증상이 3개월 이상 지속되면 반드시 청력 검사가 필요합니다. 노년 난청의 원인. 노화성 청신경 손상, 가장 흔함. 달팽이관, 청각기관의 신경세포가 손상돼 소리 전달이 약해집니다. 소음성 난청. TV, 이어폰, 생활소음 누적이 원인입니다. 귀지 막힘. 의외로 단순한 귀지 압착으로 인한 일시적 난청이 많습니다. 중이염, 이관염 후유증. 염증으로 귀 내부의 압력 조절 기능이 떨어집니다. 혈류장애. 귀는 미세혈관이 많아 혈류가 줄면 청신경도 약해집니다. 청력 저하가 무서운 이유. 귀가 안 들리면 단순히 불편한 게 아니라 두뇌가 급격히 늙습니다. 소리를 인식하려면 뇌가 끊임없이 신호를 해석해야 하는데 귀가 들리지 않으면 뇌의 청각, 언어 영역이 점점 퇴화됩니다. 미국 연구에 따르면 청력이 떨어진 사람은 정상 청력자보다 치매 발생 위험이 2배에서 5배 높습니다. 또한 대화 단절, 외로움, 우울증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즉, 귀 건강은 곧 두뇌 건강입니다. 치료와 관리법. 노년 난청은 조기에 관리하면 충분히 생활 개선이 가능합니다. 이비인후과 검진, 순음 청력 검사, 어음 청력 검사로 정확히 원인 확인. 귀지 제거. 귀지를 스스로 파다가 외이도 손상으로 오히려 악화될 수 있습니다. 전문의에게 안전하게 제거받는 것이 좋습니다. 보청기. 중등도 이상 청력 저하 시 권장. 최신 보청기는 잡음 제거, 자동 음량 조절 기능이 뛰어나 적응만 하면 일상 대화가 훨씬 편해집니다. 단 한쪽 귀만 착용하면 반대쪽 청력은 더 빨리 약해질 수 있습니다.
양쪽 착용이 권장됩니다. 청력 재활 훈련, 음악 듣기, 자막 없는 영상 보기 등으로 뇌의 청각 회로를 자극하세요. 귀 건강을 돕는 생활 습관. 청력은 한 번 잃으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소음 피하기, TV 볼륨 낮추기, 이어폰은 하루 1시간 이내 60% 이하 음량, 귀 휴식 주기, 시끄러운 장소를 다녀온 후엔 10에서 15분 조용히 귀 쉬게 하기, 혈류 개선 식단, 귀 신경 건강엔 오메가3, 비타민 B12, 마그네슘, 아연이 중요합니다. 대표 음식, 연어, 고등어, 호두, 달걀, 시금치, 검은콩. 혈압, 당 조절. 고혈압, 당뇨가 있으면 청신경이 더 빨리 손상됩니다. 금연. 니코틴은 귀의 혈관을 수축시켜 청력 손상을 가속화합니다. 시니어 실질 궁금증. 보청기하면 귀가 더 약해진다던데요? 아닙니다. 오히려 청신경 자극이 유지되어 청력 저하 속도를 늦춥니다. 보청기 너무 비싸서 고민인데요. 정부 보조금 제도, 노인장애 등록자 기준가 있으니 이비인후과, 보청기 센터에 문의하세요. 귀가 먹먹한데 병원에 가야 하나요? 네. 단순 귀지일 수도 있지만 혈류성, 염증성 난청이라면 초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귀 마사지가 도움이 될까요? 귀 주변, 귓불, 뒤통수, 턱관절 주변을 부드럽게 문지르면 일시적 혈류 개선엔 도움이 됩니다. 단, 지속적 치료 효과는 제한적입니다. 시니어 귀 건강 루틴. 아침, 귀 스트레칭, 귓불 당기기, 귀 뒤 문지르기 1분. 따뜻한 물 한 잔. 점심, 식사 시 소음 줄이고 천천히 대화하기. 저녁, TV 음악 음량 줄이기. 자기 전 귀 마사지로 혈류 자극. 마무리, 귀는 마음의 창입니다. 귀는 단순히 듣는 기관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관계의 문입니다. 귀가 다치면 대화가 줄고 대화가 줄면 마음도 다치게 됩니다. 하지만 조기 검진과 올바른 관리로 청력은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볼륨을 조금만 낮추는 습관, 그게 여러분의 뇌와 마음을 함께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도 힐링마을과 함께 소리로 건강을 지켜가세요.